소나무의 잎을 보면 소나무의 잎은 이렇게 두 개씩이 모여서 달립니다. 이렇게 요 지점에서 두 개, 또 요 지점에서 두 개. 그래서 요 부분을 요 잎이 달리기 시작하는 가지 요 부분을 보면은 요렇게 생겨 있죠. 요렇게 생겨 있는데 이렇게 갈색에 요렇게 잎집이라고 하는, 한자로는 엽초라고 하고, 요 집이라고 하는 것은 하우스, 집을 말하죠. 그래서 하우스, 요 집 하나에 잎이 살고 있는 집 하나에 여기 두 개씩이 달린다. 잎이 두 개씩이 달린다 하는 것이 소나무입니다. 이렇게 소나무는 잎집 하나에 잎이 두 개씩이 달리는데, 요 금송이라고 하는 나무는 잎이 달리는 모습을 보면 참 특이하고 신기합니다. 이렇게 보면은 위쪽에 잎이 모두 그냥 모여서 삥 둘러가면서 달리는 것 같은데 옆으로 보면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보여서 여기가 햇가지죠. 원래 새로 만들어진 햇가지. 요거는 작년에 있던 가지, 어린 가지인데 이렇게 어린 가지의 끝에 잎이 이렇게 달리는데 어린 가지의 끝에 이 금송은 요 잎의 숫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잎의 숫자가 15개에서 40개 정도가 가지의 끝에 모여서 돌려나게 한다. 그래서 소나무는 잎이 두 개씩이 달렸지만은 이 금송은 잎이 15개에서 40개가 돌려 달린다 하는 이러한 뚜렷한 차이점으로 금송은 소나무과가 아니고 금송과로 따로 분류를 하게 된 이유가 바로 요 잎이 달리는 모습이 전혀 다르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금송의 송자는 소나무 송자를 쓰고 있지만은 금송의 금송은 소나무가 아니다 하는 것이고, 그리고 요 낙우송이라고 있는데 요 낙우송의 잎을 보면 낙우송의 잎은 더 특이합니다. 낙우송의 잎은 이렇게 쭉 돼서 요거 하나가 잎이 하나인 것처럼 보이지만은 요것은 잎이 하나가 아니고 잎 하나는 요거가 잎이 하나입니다. 요거가 잎이 아니고 하나이고 여기가 잎줄기가 아니고 한자로 엽축이라고 하는 잎줄기가 아니고 요것은 어린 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린 가지가 있고 어린 가지에서 이렇게 잎들이 달린다. 잎이 달리는데 요 달리는 잎이 요거가 하나, 또 여기도 하나, 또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해서 요 잎이 달리는 모습을 보면 마주 달리지 않고 어긋나게 달린다. 그래서 마주 달리면은 메타세쿼이아이고 이렇게 어긋나게 달리면은 낙우송이다. 이렇게 해서 잎이 달리는 모습이 어긋나게 달리면은 낙우송, 그리고 잎이 달리는 모습이 소나무는 두 개씩이 달리고, 그 다음에 금송은 잎이 15개에서부터 40개까지가 가지 끝에 이렇게 가지의 끝부분에 모여서 달린다 하는 이러한 뚜렷한 차이점으로 새 나무는 잎의 모습으로 아주 쉽게 구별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의 저자 박승철입니다. 오늘은 금송과의 금송하고 소나무과의 소나무하고 낙우송과의 낙우송, <laughs> 요 세 나무는 각각 과도 금송과, 소나무과, 낙우송과에서 서로 전혀 다르고 이름도 전혀 다른데, 문제는 요 소나무라고 하는 송자가 요 금송에도 소나무라고 하는 송자가 들어갔고 낙우송에도 소나무라고 하는 송자가 들어갔기 때문에 요 세 나무는 또 서로 과가 전혀 달라도 비슷한 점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서로 다르면서 서로 비슷한 요 세 나무의 차이점이 무엇인지 사진을 꺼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이 소나무에 꽃이 피는 모습을 보면 꽃은 암수가 한 그루이기 때문에 이렇게 햇가지가, 요 초록색의 햇가지가 이렇게 여기 작년가지인 갈색의 작년가지에서 초록색의 햇가지가 쭉 올라오는데, 햇가지의 끝부분, 요 부분에는 암꽃이 달립니다. 암꽃이 달려서 이렇게 암꽃을 크게 보면 이렇게 보이는데, 보통 이렇게 두 개씩이 달리거나 아니면 이렇게 세 개씩이 달리는 암꽃의 형태를 가지고 있고, 암꽃이 달리는 그 아래쪽 부분에, 햇가지의 아래쪽 부분에 이렇게 또 수꽃이 모여서 달립니다. 근데 이 수꽃의 길이, 요 수꽃은 꽃이 요 까만 점 하나하나 하나가 수꽃 하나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까만 점 하나하나에 여러 개의 수꽃이 모여서 이것을 수꽃 이삭이라고 합니다. 수꽃 이삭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수꽃 이삭의 길이가 10mm, 요게 1cm 정도로 긴 수꽃 이삭을 가지고 있으면 소나무입니다. 소나무인데 거기에 비해서 금송은 금송은 그 수꽃 이삭의 길이가 사진으로 보더라도 훨씬 짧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수꽃 이삭의 길이가 7mm 정도로 짧다. 7mm로 짧으면은 금송이고, 거기에 비해서 낙우송은 금송보다가도 더 짧아서 수꽃 이삭의 길이가 3에서 5mm다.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길이가 요 꽃 하나, 수꽃 이삭의 꽃 하나의 길이가 3에서 5mm로 아주 짧으면은 낙우송, 1cm로 요 수꽃 이삭의 길이가 길면은 소나무, 그리고 금송은 두 나무의 중간 정도 되는 7mm 정도로 요 길이가 중간 정도 된다 하는 이러한 뚜렷한 차이점으로 수꽃이 피었을 때 수꽃 이삭의 길이를 가지고 금송과 낙우송과 소나무를 쉽게 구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암꽃 이삭. 암꽃 이삭은 아까 여기에 이렇게 핀다고 했는데 가지의 끝에 2개 내지 3개가 피게 되는데 요것을 확대를 해서 보면 요런 모습이 됩니다. 요런 모습이 돼서 요거 하나가 암꽃 하나, 요거 하나가 암꽃 하나, 요거 하나가 암꽃 하나 이렇게 보이는데, 요 암꽃은 여기에서 여기까지를 암꽃 이삭이라고 하죠. 암꽃 이삭이라고 하고, 요 암꽃 이삭의 여기에서 여기까지 길이가 6mm 정도 된다. 6mm 정도 되는 것이 소나무인데, 거기에 비해서 이 낙우송을 보면은 6mm하고 거의 비슷하지만은 이 낙우송은 암꽃 이삭의 길이가 5mm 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크기가 비슷하겠지만은 5mm로 낙우송은 여기 소나무에 비해서 소나무가 6mm인데 낙우송은 5mm로 약간 짧다고 하는 차이점을 가지고 있는데, 그 길이가 너무 비슷하기 때문에 색깔로 구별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낙우송의 암꽃은 보면은 이렇게 갈색 부분이 수꽃 이삭이 있고 초록색의 암꽃 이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암꽃 이삭은 초록색의 암꽃 이삭을 피는 것이 낙우송인데, 소나무는 이 색깔이 자주빛이 도는 붉은색으로 핀다 하는 이런 색깔의 차이점으로 이 두 나무는 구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나무가 길이가, 암꽃 이삭의 길이가 6mm였는데 이 금송의 길이는, 금송의 암꽃 이삭의 길이는 상당히 길죠. 상당히 길어서 6mm가 아니라 30mm. 그래서 센티미터로 3cm나 되는 커다란 꽃을 핀다. 그래서 그 암꽃 이삭의 길이가 커다란 3cm로 커다란 꽃이 피면은 금송이고, 낙우송은 5mm로 작고, 그리고 소나무는 6mm로 소나무나 낙우송은 크기가 거의 비슷하다 하는 이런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꽃이 피었을 때는 이 수꽃 이삭의 길이와 꽃의 색깔을 가지고 낙우송과 소나무와 금송을 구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도 설명을 드렸는데 요 금송과 낙우송과 소나무는 잎이 달리는 모습이 전혀 다릅니다. 그래서 요거 지금 소나무를 보고 있는데 요 소나무의 잎이 달리는 것을 보면 잎은 이렇게 하나, 둘, 두 개씩, 여기도 보면 하나, 둘, 두 개의 잎이 모여 달리고 여기도 두 개의 잎이 모여 달립니다. 이렇게 보면은 잎이 달리는 요 아래쪽, 요 아래쪽에는 붙어 있는데 요 아래쪽 부분을 확대를 해서 보면 요런 모습이 됩니다. 요런 모습이 되는데 초록색의 잎의 아래쪽에 있는 요 갈색의 요 부분, 요 부분을 우리들은 잎집이라고 하고 한자로는 엽초라고 합니다. 엽초라고 하는데 여기서 잎집이라고 할 때 집, 집은 영어로 하우스죠. 하우스니까 요 집 하나, 하우스 하나에 잎이 두 개씩 달린다. 그래서 여기 잎의 집에 하나, 잎의 하우스 하나에 잎이 두 개씩 달리면은 소나무인데 거기에 비해서 금송은 잎이 달리는 모습이 전혀 다릅니다. 전혀 달라서 이렇게 핵가지가 초록색의 핵가지가 있고 요 갈색의 장년가지가 있는데 가지의 끝부분에 이렇게 잎이 모여서 달리게 되는데 요 모여서 달리는 숫자가 전혀 다르죠. 전혀 달라서 금송은 요 가지 끝에 있는 요 잎이 달리는 숫자를 세어보면은 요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해서 여러 개의 숫자가 보이는데 요 금송의 잎의 숫자는 가지 끝에 15개에서 40개의 잎이 모여서 달린다 하는, 모여서 이렇게 돌려가면서 달린다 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 위에서 보면 이렇게 위쪽에만, 가지의 위쪽에만 이렇게 몰려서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 바로 금송이죠. 금송인데 낙우송은 또 전혀 달라서 낙우송은 잎이 달리는 모습을 보면은 요것이 잎자루가 아니고 잎줄기도 아닙니다. 엽축도 아니고 잎자루도 아닌 요러한 요것을 우리들은 요 어린 가지라고 합니다. 초록색의 어린 가지가 있고 어린 가지에서 이렇게 잎이 달리는데 어린 가지에 잎이 여기 하나 달리고 요거에서 어긋나서 여기에 또 하나 달리고 여기 또 어긋나서 요거와 요거는 또 어긋나서 이렇게 달립니다. 요거 이렇게 어긋나게 달리는 것을 한자로는 호생한다고 하죠. 이렇게 잎이 대생하지 않고 대칭으로 달리지 않고 어긋나게 한 개씩이 달리는 것이 낙우송입니다. 그래서 낙우송의 잎은 한 개씩 달리고 소나무의 잎은 두 개씩 달리고 그리고 금송의 잎은 15개에서 40개가 모여서 달린다 하는 이런 뚜렷한 차이점으로 세 나무는 쉽게 구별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잎의 끝의 모습을 보면은 금송의 잎은 잎이 이렇게 돼 있는데 요 잎을 자세히 보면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보이는데 잎을 보면은 여기 잎이 두 개의 잎이 딱 달라붙어 있습니다. 여기에 잎이 하나, 여기에 잎이 하나, 요거 잎이 하나, 요거 잎이 하나 해서 두 개의 잎이 요 가운데에 선을 중심으로 해서 딱 달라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달라붙어서 요 잎의 끝이 달라붙어 있는 잎의 끝이 약간 오목하게 요두라고 하죠. 요두. 오목한 끝을 가지고 있는 것이 금송인데 거기에 비해서 낙우송의 잎은 보면은 잎의 끝이 뾰족하다, 날카롭게 뾰족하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소나무의 잎도 마찬가지로 잎의 끝이 이렇게 날카롭게 뾰족하다 하는 이러한 뚜렷한 차이점으로 잎을 가지고 구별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잎의 길이도 서로 다릅니다. 그래서 잎의 길이를 보면은 잎의 길이는 금송을 보면은 금송의 잎의 길이는 6에서 13cm입니다. 그래서 최고 길이면은 요 잎의 하나의 길이가 최고 13cm 정도 되는 것이 금송인데 거기에 비해서 이 소나무는 13cm보다는 약간 짧은 편입니다. 그래서 잎의 길이가 5에서 10cm 정도 되는 것이 소나무입니다. 그렇지만은 사는 환경에 따라서 최고 15cm까지도 되지만은 보통은 10cm 정도밖에 되지 않는 것이 소나무입니다. 소나무인데 거기에 비해서 낙우송의 잎은 그 길이가, 잎의 길이가 훨씬 더 짧아집니다. 짧아져서 잎의 길이가 15cm가 아니라 15mm, 그래서 15에서 20mm, 요거가 최고 길어봐야 2cm 밖에 되지 않으면은 잎의 길이가 2cm로 아주 짧으면은 낙우송, 소나무는 최고 10cm 정도까지 되고 금송은 최고 13cm까지 된다고 하는 이러한 잎의 길이를 가지고 새 나무는 쉽게 구별이 됩니다. 그리고 열매를 보면은 이 열매 크기가 서로 다릅니다. 그래서 먼저 금송의 열매를 보면은 금송의 열매는 소나무의 열매하고 아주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소나무의 열매하고 비슷하게 생겨서 이러한 열매를 우리들은 한자로 구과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솔방울 열매라고 하는데, 이 솔방울 열매의 길이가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12cm로 아주 큰 편이죠. 열매의 길이가 12cm로 크면은 금송인데, 거기에 비해서 소나무는 솔방울의 크기가 4에서 길이가 4에서 5cm다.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길이가 최고 커봐야 5cm 정도로 크기가 작으면은 소나무인데 거기 금송은 14cm가 아니라 12cm로 훨씬 더 크다 하는 이런 차이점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 낙우송의 열매를 보면은 낙우송의 열매는 2에서 4cm 정도 된다. 그래서 요 모양이 공처럼 동그란데 요것의 길이가 여기에서 여기까지 길이가 최고 4cm 정도로 열매가 4cm 정도밖에 되지 않는 것이 낙우송이고 4cm이고, 소나무는 5cm 정도 되고 금송은 12cm 정도로 아주 열매 크기에서 새 나무는 쉽게 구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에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 도감 공부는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 도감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